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우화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느 날 귀신들이요, 귀신들의 대장 마귀가 졸개들 귀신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자기가 그동안 전쟁터에서 유용하게 사용했던 사람을 무너뜨리는 이 공격 무기들을 판매하기 시작했답니다. 이런저런 무기가 잔뜩 진열되어 있는데 어떤 무기에게는 미움이라고 하는 글자가 써 있고 어떤 무기에게는 시기라고 하는 글자가 써 있고, 그렇게 질투, 정욕, 음란, 공포, 교만 등등등 갖가지 무기들이 잔뜩 진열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마귀의 졸개들이 말이죠, 이거 한번 사볼까 저거 한번 사볼까 쇼핑을 하고 있는데 그 많은 물건 중에서 비매품이라고 쓰여 있는 무기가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뭐 대단한가 하고 봤더니 팔지 않는, 절대로 팔지 않는 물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무슨 대단한 무기가 아니에요. 귀신들이 보니까 그 모양새가 무시무시하게 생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슨 위협적으로 생긴 것도 아닙니다. 아주 별 볼 일 없는, 아주 오래 사용했는지 낡아버릴 대로 낡아버린 그런 무기더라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비매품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귀신들이 이 마귀한테 와서 물어본 겁니다. 대장님, 대장님, 이 무기는 왜 이렇게 낡았나요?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자 마귀 대장이 씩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이 무기는 말이야, 내가 가장 아끼고 가장 즐겨 사용하는 무기야. 그러니 많이 사용했으니 낡아질 수밖에. 아마 이것이 인간을 공격하기에는 가장 훌륭한 무기일 거야. 나는 백발백중으로 이것으로 이겼어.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졸개들이 그 무기가 뭔지 아주 이게 그러면은요, 요즘 새로운 무기도 많은데 말이죠, 왜 하필 이렇게 오래된 낡아 빠진 무기를 사용하십니까? 새 무기들도 많은데. 그러자 마귀가요, 아주 귀찮은 듯이 그렇게 말하더래요. 이 멍청이들아, 이 무기는 말이야 아주 손쉽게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 있어. 그리고 나서 파괴시켜버리는 거지. 겉보기는 전혀 무서워 보이지 않고 낡아 보여서 사람들이 별거 없구나 하고 경계를 하지 않아. 그런데 이 무기를 가지고 말이야, 한 번 덫을 놓고 사람이 빠져버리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무기야. 마치 끝없는 수렁에 빠져버린 것처럼 말이지. 이런 무기가 진짜 무서운 무기야. 그래서 이 귀신들이 말이죠, 무기들 이름이 뭔가 하고 봤더니 거기 이렇게 써 있더래요. 절망과 낙심, 이렇게 써 있더래요.
절망이라고 하는 거, 낙심이라고 하는 거, 나도 모르게 은근슬쩍 내 안에 들어와서 이런 것에 한번 빠지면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혹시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마귀가 주로 사용하는 절망과 낙심이라는 감정 속에 빠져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두려움이 내 인생을 찾아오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거지요. 이런 낙심 때문에, 절망 때문에 내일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고 죽겠구나 하는 말이 내 입에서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니냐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의 지난주에 함께 이어서 말씀을 보면 정말 재미난 것이 등장을 하죠. 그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막 재촉해서 배를 태워서 갈릴리 바다로 내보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 45절 말씀을 한번 읽어봐요. 뭐라고 돼 있나? 오늘 본문 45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모아사 재촉하사, 재촉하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무리를 보낸 동안에 못하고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끝난 후에 제자들을 막 재촉하셨다는 거예요. 빨리 배 타고 가, 빨리 배 타고 가, 막 재촉하신 거예요. 막 재촉하신 거예요. 빨리 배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재촉하시니까 급하게 배를 타고 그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열심히 노를 저어서 지나가는데, 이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는데 한가운데서 폭풍우를 만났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도저히 자기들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폭풍우를 만나서 절망하기 시작하는 거죠. 문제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니, 하필 예수님은 말이죠, 하고 많은 시간에 왜 이 시간에 우리를 배 타고 건너가게 하느냐 말이에요. 아니, 그것도 예수님이 좀 넉넉하게 좀 쉼을 얻어가면서 사람들도 좀 하나하나 다 보내고 인사하고 보내면서, 아이고 김씨 잘가, 아우 이씨 잘가, 아이고 그래요, 다음에 또 봐요 하면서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뭐 이러면서 말이죠, 좀 넉넉하게 시간을 가지고 사람들 5,000명의 사람들 인사하고 보내고 나서, 아, 그때 배 타고 지나가면 뭐가 문제가 됩니까? 어차피 건너가면 걸어가나 배 타고 가나 말 타고 가나 건너편까지 가면 되는 걸 뭘 그렇게 예수님은 급하게 서두르셔가지고 말이야. 아니, 예수님은 우리가 폭풍우 만나는 것도 모르고 계셨단 말이야? 아니, 예수님은 모든 거 다 아신다며. 그래, 우리가 바다 한가운데 들어가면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도 모르고 우리를 그 폭풍우에 그 아가리 속으로 집어넣는단 말이야. 예수님 너무하시네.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폭풍우가 오는 것을 모르셨기 때문에 제자들을 재촉해서 건너가라고 하신 걸까요?
아니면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위기의 순간, 위험한 순간을 전혀 생각지도 아니하고 재촉해서 넘어가게 하시는 말이에요. 조금만 시간을 두고 여유를 뒀으면 폭풍 안 만났잖아요. 왜 예수님은 그 앞에 많고 많은 시간들 중에서 해야 할 일도 제대로 못하게 하면서 막 급하게 그렇게 급하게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다 풍랑을 만나게 하시느냐 말이에요. 예수님 그것도 모르시면서 아무것도 모든 거 다 하신다며, 다 하시면 폭풍 오는 것도 알고 계셨겠네. 그런데 왜 우리를 그 폭풍 속으로 집어넣느냐 말이에요. 더군다나 예수님은 배에 타셨대 안 타셨대? 배신자. 당신도 배를 안 타면서 우리만 폭풍 속으로 집어넣고, 예수님이 같이 타셨으면 그나마 괜찮아. 예수님은 타시지도 않았대. 오히려 바다가 아니라 산으로 가셨대. 이런 배신이 있나? 예수님 하셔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한테 그러실 수 있지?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런 넌센스 같은 일을 진행하고 계시는 걸까요? 아니, 예수님이 거친 풍랑이 오는 걸 몰랐으니까 건너가라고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거친 풍랑이 올 줄 알고 있으니까 당신은 배를 안 타신 거예요? 아니, 대체 예수님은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사실 예수님이니까 이런 일이라고 표현했지, 예수님 아니었으면 왜 이런 짓을 했느냐고 얘기하고 싶어요. 놀라운 사실은 성경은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 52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결국은 거친 풍랑을 뚫고 제자들을 만나시고 거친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모든 상황이 종료됐는데 예수님께서 관련된 이런 말씀이 나와요. 본문 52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뭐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뭐하여졌음이더라? 둔하여졌다. 언제부터? 거친 풍랑을 타고부터? 아니에요. 배 타고 건너갈 때부터 마음이 둔하여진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처럼 떡 떼실 때 그 장면부터, 다시 말하면 물고기 2마리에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충분하게 먹이시고 12광주리가 남았던 그 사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그 사건 속에서 그것을 경험하면서 제자들의 마음이 둔하여졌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이 오히려 더 어리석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급하게 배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말씀하셨어요. 야, 우리가 먹을 것 좀 줘야 되지 않겠니? 너희가 가서 먹을 것 좀 줘라. 제자들이 얘기해요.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저 많은 떡을 우리가 어디 가서 구해온단 말입니까? 떡도 없고요. 떡을 사오려고 쳐도요, 200데나리온이란 돈도 없고요. 그리고 떡을 200데나리온 돈이 있어도요, 200데나리온의 떡을 구해갖고 올 만한 가게가 없어요. 예수님, 여기서 지금 저 마을까지 거리가 얼만데 가서 그 떡을 가지고 옵니까? 할 수 없는 일을 우리한테 지금 명령하신 거예요. 그래? 그럼 너희한테 있는 게 뭔지 있는 것 좀 한번 가져와 봐. 그랬더니 제자 하나가 물고기 2마리에 보리떡 5개를 갖고 온 거 아닙니까? 예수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밖에 없는데요. 이거 갖고 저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어요? 누구 코에 붙일 수 있어요? 이러니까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예수님 그 떡을 받으시고 그 고기를 받으시고 하늘을 향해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줄로 믿어요. 제자들이 광주에 그걸 담아 나눠주는데 5,000명이 다 배부르게 먹고요, 12광주리가 남은 줄로 믿어요. 문제는 여기부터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나눠주신 것은, 야, 너희가 아무리 배가 고프고 너희가 아무리 목이 마르고 너희가 아무리 쓸만한 돈이 없어도 우리는 생명의 떡이 되시고 구원의 생수가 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되는데 제자들의 눈에는 떡만 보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의 떡이고 예수님의 구원의 생수로 보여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고 내가 떡이 없고 내가 부족한 것 투성이어도 예수님만 계시면 되는데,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제자들이 마음이 떡을 뗄 때에 오히려 뭐하여졌더라? 둔하여졌더라. 떡 먹기 전보다 더 심해졌다는 거예요. 떡 먹기 전보다 더 심해졌다는 얘기입니다. 둔하여졌대요. 오히려 떡을 먹고 둔하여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의 떡임을 고백하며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배 타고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훈련시키기 위해 폭풍우 속으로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나오지 않지만 오늘 말씀을 한번 똑같은 본문을 다루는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대체 제자들의 마음이 어떻게 둔하여진 건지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이에요. 똑같은 오병이어의 사건을 얘기해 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 6장 15절은 이 말씀이 첨가가 돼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그들이 누구예요? 떡 먹은 사람들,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배부르게 먹고 12광주리를 남긴 그 사람들, 그 무리들, 그리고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와서 누구를, 자기를 뭐 했대? 자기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사람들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 갖고 예수님이 하늘 향해 축사하시고요, 제자들 통해서 나눠졌어요. 배부르게 먹었어요. 12광주리 남았어요. 사람들이 다 놀라고, 와우, 서프라이즈, 놀라워라, 야 놀랍다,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으면 배 굶을 일이 전혀 없겠구나. 아무리 많이 모여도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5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까짓 거야 없겠어? 너희들 돌려가면서 한 명씩 만나면 5,000명이니까 5,000일 동안 우리가 먹고도 남는 거예요. 예수님을 억지로 뭐 삼으려고 하였더라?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더라. 왕으로 삼으려고 했더라. 여기에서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12광주리를 딱 걷었으면, 그래, 예수님만 있으면 돼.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고 예수님이야. 12광주리에 남았으면 그 놀라운 장면을 보고 예수님만 있으면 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야. 예수님이 기적이야. 예수님이 하나님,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배부르게 먹었잖아. 와우, 서프라이즈. 예수만 있으면 되는 건 맞아. 근데 예수님이 뭐로 보이는 거예요? 떡으로 보이는 거예요. 세상의 떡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얼마나 12광주리를 붙잡고 으쓱거렸겠어요. 다 붙잡고 으쓱거리면, 예수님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의 왕이 되셔야죠. 한번 선포하십시오. 내가 너희의 왕이다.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부복하고 높여들고 우리는 드디어 우의정 좌의정 할 때가 왔습니다. 예수님 한번 선포하시죠. 내가 너희의 왕이다. 이렇게요. 여전히 제자들의 눈에는 세상의 떡만 보인 거예요. 여전히 제자들에게는 세상의 고기만 보인 거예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나는 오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가야 될 제자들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오늘 떡도 주셨는데 내일 떡도 안 주시겠어? 그러니 내일 떡 문제는 내일 걱정하고 나는 오늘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만 구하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겠구나. 할렐루야. 이렇게 나와야 될 제자들이 선언하시죠? 예수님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 내가 왕이다 하는 순간 판은 끝나는 겁니다. 이제 나는 좌의정 우의정입니다. 이러면서 나온 거예요. 12광주리 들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야! 다 집어치워. 배 타, 빨리 배 타! 배 타고 건너가, 건너가, 빨리 건너가, 빨리 건너가. 그리고 폭풍우 속으로 집어넣으신 거예요. 마음이 둔하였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예수님도 성령 받으시고 세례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실 때 얘기잖아요. 마귀가 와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돌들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해라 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야, 절만 하면 내가 세상의 왕 삼아줄게 너를. 야, 너가 높은 곳에 뛰어내리기만 해도 내 명예와 부귀는 보장되는 거야. 야, 내 말 한번 따라봐. 그러면서 예수님을 세상에 떡 먹으라고 얘기하시고 세상의 임금 되라고 얘기하시고 세상의 인기 누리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시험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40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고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결론이 세상이 떡이란 말이냐? 내가 세상에 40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이 그래 고작 세상의 임금 얘기란 말이냐? 내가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한 것은 영원한 생명의 떡이요, 영원한 구원의 얘기요, 천국의 얘기요, 하나님의 죄사함과 하나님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얘기를 놓고 40일 동안 내가 금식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는데 이 마귀야, 네가 결국 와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한 나한테 한다는 얘기가 세상의 떡이나 먹으란 얘기냐? 세상의 임금이라 되란 얘기냐? 사단아, 물러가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주 너희 하나님만을 섬기고 주 너희 하나님만을 경배하라고 하였느니라. 나는 이것을 위해서 왔고 이것을 위해 40일을 금식하며 기도했으며 나는 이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라고 선언하신 줄로 믿어. 그럼 제자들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했으면 그렇구나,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역사자이시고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이 나의 주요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렇게 나온 게 아니에요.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마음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마음이 둔하여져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고 그저 예수님 임금만 되면 되는 줄 알고 세상의 임금 되세요, 세상의 임금이 돼서 세상 떡이나 주세요 하고 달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친 풍랑 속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네 힘으로 기를 쓰고 애를 쓰고 수고하고 노력해도 폭풍우를 벗어날 수 있나 봐라.
네가 아무리 재주 많고 능력 많고 먹을 것이 많아도 네가 거친 풍랑을 벗어날 수 있나 봐라. 네가 돈이 아무리 많고 네가 아무리 재주가 많고 네가 아무리 건강해도 네 인생의 거친 풍랑을 뚫고 갈 수 있는지 한번 봐라. 하나님 말고는 없어. 세상 떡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며, 세상의 음료를 아무리 많이 마셔도 구원의 역사가 이루는 것이 아니며, 네 인생 아무리 재주 있고 풍성하게 사는 것 같아도 네 인생 그렇게 천국 가는 거 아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거친 풍랑도 뚫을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해주셔야 거친 풍랑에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거란다. 그래서 여러분, 본문 49절 말씀 보세요. 한번 읽어봅니다. 제자들의 거친 풍랑 속에 제자들의 반응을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49절 시작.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에 걸어오심을 보고 예수님 보고 뭐라고 얘기해요? 유령인가, 우리식으로 하면 저승사자인가, 이제 죽었다 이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지금 거친 풍랑을 뚫고 제자들을 만나러 오는데 그 예수님을 보고 귀신이다, 유령이다, 저승사자다, 이제 끝났다, 아이고 내 인생 끝났다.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보이지 않고 귀신으로 보이는 거예요. 왜 그래요? 아무리 떡은 먹으면 뭐하고, 아무리 12강주리를 먹으면 뭐하고, 아무리 기적을 보면 뭐합니까? 인생의 거친 풍랑이 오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안 보이고 귀신으로 보이고, 십자가가 십자가로 안 보이고 고난으로만 보이고, 교회가 축복으로 안 보이고 시험거리로만 보이고, 아무리 은혜를 받으면 뭐하고, 아무리 생명의 떡을 먹으면 뭐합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보이지 않는 걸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세요. 예수님은 절대 홀로 나를 내버려 두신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어요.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고 있을까요? 여러분, 내게 시험이 오고 고난이 왔습니까? 그러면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이 시험을 이기게 하시려고 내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왜 안 하십니까? 왜 그것을 고통이고 슬픔이고 저주라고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한 것이 저주였습니까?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이 그것이 고난이고 고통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건 아브라함을 더 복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테스트였고 시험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내 인생에 폭풍우가 몰아쳐오면 하나님 원망만 하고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하나님께 불평만 하고 있습니까? 혹시 그것이 하나님이 내 믿음을 연단하고 나에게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시험하고 테스트하는 믿음의 시험이라는 생각은 왜 안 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리 거친 풍랑이 몰아쳐도요, 나를 홀로 내버려 두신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굶주린 사자가 포효하는 그 속에서 다니엘과 함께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비가 몰아쳐서 이 세상을 심판하는 홍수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노아의 방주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천만인이 둘러쳐도 다윗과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셨으며 다윗은 그래서 고백한 겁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 내가 있어도 나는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 왠 줄 알아? 지팡이, 주님의 지팡이, 주님의 막대기 지금 여기 나랑 같이 있잖아. 같이 있잖아. 다윗은 하나님을 만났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그 어둠의 사망의 골짜기에서 승리하며 위대한 믿음의 왕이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거친 파도 속에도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향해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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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십니다. 그분이 산으로 올라가신 것은 무슨 명산을 구경하려고 여기저기 여행 다니신 거 아닙니다. 제자들을 바라보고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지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했고 내가 너희를 만나러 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도와주리라. 여러분, 둔하여졌다라는 말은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화석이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딱딱한 돌멩이가 되었다는 뜻이죠. 공동번역이나 새번역을 보면 이 부분을 그래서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그 둔하여졌다는 말을 그 마음의 눈이 어두워졌다, 멀었다, 그 마음이 굳게 닫혔다. 왜? 이런저런 세상 떡 때문에, 이런저런 거친 풍랑 때문에 너희 눈이 어두워졌고 너희 마음이 닫혀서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인 줄 몰랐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눈을 활짝 뜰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사야서 43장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이사야서 43장 2절 말씀입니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봐요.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뭐 할 것이라? 함께 할 것이라. 그래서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뭐하지 못할 것이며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 뭐도 하지도 아니하고 타지도 아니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뭐하지도 못할 것이라 사르지도 못할 것이라. 왜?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왜? 주님이 나를 찾으셨고 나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그 시간 승리하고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집중하십시오. 예수님께 집중하세요.
내 인생에 어떤 문제가 와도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예수님이 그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불꽃 가운데서도 사자굴 가운데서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그의 친구와 더불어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렇기에 에스더는요, 차라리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주께서 예비해 주시리라. 그렇게 아브라함은 이삭을 향해 그 심장에 칼을 겨눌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도죠. 마지막 사도 세례 요한은, 아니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당신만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아멘. 성경이 끝나는 거예요. 우리 양구감리교회 성도들, 나라가 힘들다고 나도 힘들어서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원망만 하지 마시고, 저는 믿어요. 이 나라가 힘든 것 속에서도 믿음의 성도가 깨어있고 주님을 발견하면 주님이 거친 풍랑을 잠잠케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믿어요. 믿음의 성도를 통해 그 위대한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이 와도 저는 예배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리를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왠 줄 아세요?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양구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